안녕하세요. 케이웨더 라이프스타일 예보 신지수입니다. 중부지방은 모레까지 기온이 오름세를 보이는 곳이 많겠습니다. 내일 서울 낮 기온은 31도, 금요일 32도 보이겠고 습도가 높아 더 덥게 느껴지겠습니다. 제주도는 저녁부터 비가 시작돼 내일까지 이어지겠고요. 내일 오전부터 전남 남해안과 경남 남해안으로도 점차 확대해 내리겠습니다. 제주 산간에 많게는 150mm 이상, 남해안으로도 최대 60mm 이상의 강하고 많은 비가 예상됩니다. 한편 대기 불안정으로 남부 내륙은 내일 오후 한때 5에서 30mm의 소나기가 지나는 곳이 있겠습니다. 다음은 자세한 지역별 날씨입니다. 중부지방 아침 기온 서울 21도로 시작하겠고 낮 기온은 서울 31도, 세종 30도 보이겠습니다. 동해안 지방의 아침 기온 속초와 강릉이 19도로 출발해 낮에는 29도 보이겠습니다. 남부지방은 광주와 부산의 아침 기온 20도 예상되고 한낮엔 광주 27도, 부산 26도 보이겠습니다. 남해상은 비가 내리면서 물결이 최고 3m로 높게 일겠습니다. 토요일 서쪽을 시작으로 비가 내리면서 일요일 전국으로 확대하겠고요. 남부지방은 월요일까지 이어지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